일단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리스크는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고 일단 또 시장 변동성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막 급물살을 타서 FOMO의 시기로 이제 들어오게 됐을 때 사실 큰 돈을 벌기가 굉장히 확률적으로 어려운 시장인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본인이 구매를 할 때도 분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도 분할 매도를 습관화 드리자 늘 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같은 경우는 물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상승장이 연출이 되겠지만 중간중간에 FUD 뉴스 당연히 나올 수가 있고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도 지금까지 계속 좀 미뤄왔기 때문에 올해 중반부 시점으로 어느 정도 좀 금리가 급격하게 내려갔을 때는 이제는 경제에 대한 펀더멘탈이 받쳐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경제에 대한 그 큰 대공황이 한번 또 연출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거든요. 지금 일본의 금리 인상 자체도 작년을 기준으로 17년 만에 금리 인상이 되면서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 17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는 또 2007년이에요. 2007년이라면 2008년도 1년이 지난 그 시점에 미국발 금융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굉장히 좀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경기 침체가 언제 한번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과거부터 크리스틴 라가르드라고 하는 과거에는 IMF 총재를 역임했었고 지금은 유럽 중앙은행 총재를 역임하고 있는데 2025년에 대공황을 예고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워렌 버핏이 이끌고 있는 그 투자회사죠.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잔고가 지금 역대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서 항상 시장이 폭락했을 때 싼 값에 매수하기 위해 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그 자금을 크게 현금 비중을 높게 만들어 놓은 역사적 패턴이 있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였고 2000년대 초반에 있었던 닷컴 버블 때 그때 버블이 터지기 전에도 버크셔 해서웨이의 그 자금 현금 비중이 엄청 높았어요. 최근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제 가지고 있던 애플의 주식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주식을 대거 매도하면서 현금 비중이 역대 최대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중반부 시점 어느 정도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정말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말한 대공황이 왔을 때 버크셔 해서웨이를 필두로 한 워렌 버핏이 다시 한번 싸게 매수하는 그런 buy the dip의 형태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좀 가능성을 열면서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할 때 어느 사이클에 좀 집중을 해야 되고 과거 역사적 패턴을 미뤄 보았을 때 올해가 물론 상승도 있지만 큰 하락도 함께 동반될 수 있다는 것을 좀 병렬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XRP 같은 경우는 가격 차트를 봤을 때 길게는 7년간의 에너지 응축 시간이 있었고 법적 공방의 기간만 보더라도 4년이 넘었습니다. 4년이 넘는 기간 동안 호재가 계속 연출이 되고 뭔가 파트너십도 확장이 되고 리플사에서 뭔가 메타코를 인수하거나 작년에는 미국 기반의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하면서 이제 리플 커스터디로 지금은 완전 rebranding이 되는 그런 뭔가 사업 영역이 확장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XRP가 가격이 좀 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다 보니 리플의 또 속냐라고 하는 그런 약칭이 좀 생길 정도의 개인 투자자들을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실제로 가격 흐름을 봤을 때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 전 작년 한 9월, 10월까지만 하더라도 XRP 가격이 뭐 600원, 700원, 800원, 뭐 많이 올라봤자 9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동전 가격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오르는가 싶으면 다시 또 이렇게 내려앉고 또 올라가나 싶으면 내려앉고 하다 보니까 리또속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또 가격 조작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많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가격이 조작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evidence가 또 있고, 더 나아가서 지금 XRP의 총 공급량 자체의 40%를 리플사에서 에스크로 물량과 함께 약 40억 개는 또 리플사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에스크로 물량이라는 그 명분을 통해 안전한 매매 보호 서비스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기술적 지표를 통해서 시장에 대한 매도 물량, 덤핑 물량을 조금씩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가능성 또한 저는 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시간을 봤을 때는 ISO 20022가 채택이 되는 금융망 자체가 송두리째 바뀌는 시기가 도래했기 때문에 이제는 리또속의 시대라기보다는 정말 가치가 반영될 수 있는 시대가 저는 앞으로는 펼쳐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좀 더 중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작년 도널드 트럼프 당선 이후부터 사실 좀 다른 패턴을 보여왔죠. 항상 1,000원 밑에 동전 가격을 보여왔다면 이제는 뭐 정말 1달러 넘어가고 2달러 넘어가면서 지금은 3,000원대 뭐 4,000원 초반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는 XRP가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17년 말이었죠. XRP의 전고점 all-time high 자체가 약 5,000원 정도, 4,900원 후반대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제 XRP에 대한 법적 공방이 좀 마무리가 되고 현물 ETF가 블랙록에서 신청이 되게 된다면 충분히 그 all-time high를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단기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이제 금융망 자체에서 리플넷이 채택이 되고 정말 그 송금망에서 자금이체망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CBDC의 세상이 반드시 도래하게 될 텐데, 그때 이제 도매용 결제 enterprise급에서 XRP를 채택하고 RLUSD를 채택함으로써 더 큰 유틸리티를 가져갈 것이고, 모든 알트코인을 총망라해서 저는 XRP utility가 가장 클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리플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지금 XRP utility가 타의 추종을 불허할 것이다라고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 그런 비전을 보게 된다면 지금까지의 어떤 가격 패턴보다는 그것을 깨트리는 큰 상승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